음, 먼저 이거 단일 구성하려면 여기 저는 이제 인터넷 분전함 여기 열어보면 위에가 데이터, 밑에가 전화선 케이블, 둘 다 어차피 인터넷 통신은 가능한데 선을 어떻게 따냐면 여기 밑에 보이시는 H 육일사 G, 그러니까 skb 오백 메가 인터넷 그 모뎀인데, 이거를 이제 브릿지 모드로 바꿔서 공인 아이피를 여기 티 오공팔 iptime 유선 공유기에다가 물리고, 나머지는 다 각 방이나 거실로 가는 벽 랜포트 단자로 이어져 가는 선을 연결한 건데, 어떻게 여기 보시면 in, 여기 들어오는 인터넷에서 들어오는 랜 요선을 여기 빨간 거 보이시나 모르겠네. 여기 그 SK 모뎀 랜 포트에다가 연결해 주시고, 여기 두 번째 연결한 거는 밑에 전화선 포트에서 하나 빼서 이쪽에 연결했고요. 두 번째 거 요거는 이제 티비, 두 번째 거는 티비 연결하려고 따로 빼, 전화선 빼놓은 거고, 세 번째 거는 iptime 공유기로 연결되는 선인데, 이 선은 여기 보시면 랜 포트, 여기 노란 단자 보이죠? 나머지 다 주황색인데 여기 랜 포트로 들어오시면 되세요. 그러면 이제 공인 아이피는 티 오공팔 여기 유선 공유기로 들어오고, 여기 나머지 각 방으로 가는 데이터 케이블은 여기 뒤쪽에 다 연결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인터넷 구성을 이 iptime 공유기가 공인 아이피를 받아서 나머지 벽 포트에는 전부 다 사설, 흔히 말하는 일구이 일육팔 영 뭐 뒤에 일, 이, 삼, 사, 오 흔히 말하는 사설 아이피를 할당할 수 있게 됩니다. 무선 공유기 관리자 페이지로 들어가려면 일단 저 여기 에이 삼공공사 티 제 모델인데 초기화를 시켰으니까 admin, 아무도 admin 입력해서 들어가시면, 음, 저는 세팅이 돼 있어서 이렇게 나오는데, 이런데 여기 들어오셔서 하셔야 될 게 고급 설정, 네트워크 관리, 내부 네트워크 설정 들어가셔서 음, 요거를 설정해 주셔야 되는데, 내부 아이피 주소는 무선 공유기 원하는 주소 적으시면 되고, 저는 이백 번대로 할 거라서 이백삼 번 했고, 여기 subnet mask, 뭐 내부 기본 디엔에스 같은 경우에는 여기 티 오공팔, 그러니까 보시면 티 오공팔의 여기 벽 포트랑 연결이 되어 있으니까 벽에 있는 랜 포트랑 데이터 포트랑 컴퓨터를 유선으로 연결한 다음에 인터넷 주소창에다가 일구이 일육팔 영 점 일을 입력하시고 그 관리자 페이지 들어오셔서 관리 도구, 고급 설정, 네트워크 관리, 내부 네트워크, 여기에 내부 아이피 주소, subnet mask, 그리고 인터넷 정보에 보시면 이렇게 디엔에스 주소 음, 이렇게 나오니까 여기서 보시고 요 항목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. 여기 허브 에이피 모드 체크하시고 내부 게이트웨이는 티 오공공팔 내부 주소라서 이렇게 일구일육팔 영 점 일 적으시면 되고, 내부 기본 디엔에스는 아까 티 오공팔 관리자 페이지에서 봤던 주소를 적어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적용하고 저장하시면 되고요. 여기 보시면 mesh가, mesh 지원하는 공유기들이 쭉 나오는데, 저 같은 경우에는 다 중고로 사서 뭐 에이 팔공사 티, 에이 삼공사 티, 뭐 기존에 이전에 쓰던 집에 있던 에이 육공사, 육천사 엔에스엠을 썼는데, 일단 공유기 속도가 중요하고요. 저희 같은 경우는 에스케이 오백 메가니까 이게 백 메가급 공유기를 쓰면 속도를 제대로 낼 수 없으니까 쓰시면 안 되고, 그 다음에 필요한 부분이 작업이 이제 유선 에이전트 요것만 되면 되거든요. 벽 포트에서 직접 이제 공유기에 연결한 후에 쓰는 케이스라서 이제 두 개만 보, 보시고 뭐 집에 계신 공유기, 갖고 있는 공유기 있으면 그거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iptime 여기 고객지원 들어가면 요거 지원 제품 볼 수 있고요.
음, 쭉 보시면 뭐 일단 이렇습니다. 앞에 다 세팅하고 이제 컴퓨터와 벽 포트를 이제 랜 케이블 연결해서 요 주소를 일구이 일육팔 영 점 일 쳐서 전 초기화를 시켰으니까 admin, admin 이름 암호 쳐서 들어가시면 음, 처음에 이 화면이 나올 거고, 어, 관리 도구 들어가셔서 티 오공팔 유선 공유기 세팅을 할 건데 전 이미 세팅이 되어 있어서 어떻게 하는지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시스템 관리 들어가셔서 아까 admin admin 그거 아이디 비밀번호 본인의 아이디 비밀번호 맞게 다른 걸로 바꿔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어, 펌웨어 업그레이드도 공유기들마다 다, 다 업그레이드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업그레이드 할 거 있으면 업그레이드 하시면 되고, 나머지는 손댈 거 없고, 음, 여기 EasyMesh 들어가면 컨트롤러 모드, 이제 유선 공유기가 요거 컨트롤러 모드를 하는 건데, 네트워크 이름은 본인 원하시는 대로 적고 비밀번호 설정하시면 되고요. 관리자 계정 동기화는 활성화해 주시고, 추가되는 공유기들을 다 같은 이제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쓰려고 그 쓰는 게 더 편하니까요. 활성화시키고, mesh 밀집 구성은 비활성화. 요걸 활성화시켜 보니까 뭐 집에서 방 조금씩 옮길 때마다 끊겼다가 접속됐다가 그러는 게 있어가지고 비활성화했고, 혹시라도 방에서 뭐 속도가 좀 느리다 그러면 핸드폰에 와이파이를 껐다 키면 자동으로 그 방에 있는 공유기 연결되니까 그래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중요한 부분이 통합 사용 말고 요 무선 분리 수동으로 체크해서 쓰셔야 되고요. 홈 어시스턴, 어시스턴트 아니면 스마트홈 이런 거 꾸미려면 와이파이 기기를 많이 연결할 텐데 그 와이파이들이 여기 파이브지 어, 요거에는 연결이 안 되거든요. 이 점 사 지 요 주파수에만 연결이 돼서, 그래서 따로 분리를 해서 여기에 연결할 수 있게, 그리고 실사용은 빠른 속도를 내는 여기 파이브지 여기 연결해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요거 다 적용하시고 저장 누르시면 다 이제 완료가 되고, 이제 나머지 각 방에 있는 추가, 이제 추가했던 이제 무선 공유기를 EasyMesh로 연결을 해야 되는데, 여기 티 오공팔 관리자 접속 페이지에서 홈 누르시고 여기 EasyMesh 누르시면 이렇게 쭉 나오는데, 망 구성 모든 장치 보기 누르시면 저는 일단 세 개 다 연결되어 있는 상태인데, 연결이 안 되셨으면 연결 가능한 iptime 검색 누르시면 밑에가 쭉 검색될 거예요. 그래서 하나하나 다 추가하시면 되는데, 이제 목록이 뜨면 뭐 예를 들어 이렇게 클릭하시면 음, 이름도 각 방에 맞게 이름 바꿔주시고, 음, 요거 자동으로 뭐 아이피 받으시려면 자동으로 받으시면 되고, 저 같은 경우에는 각 방에 이제 이백일, 이백이, 이백삼 이런 식으로 지정을 할 생각이어서 수동으로 해서 이렇게 쭉 적어줬고요. 여기에 있는 뭐 subnet mask, 게이트웨이 이거는 전부 다 티 오공팔 고급 설정, 네트워크 관리, 여기 인터넷 설정 정보 여기 들어가시면 음, 이렇게 쭉 나오거든요. 요거 적으시면 되고요. 아마 자동으로 잡히지 싶은데 안 잡히면, 어, 들어가서 이렇게 확인하시고 입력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거 입력하시고 뭐 네트워크 이름은 그대로 설정한 대로 이렇게 가고, 고급 설정 누르셔서 이 점 사, 뭐 오지 전부 다 출력 백 퍼센트로 해놓고 이건 off, 채널은 뭐 검색하셔서 뭐 속도 빠른 채널, 어, 선택하시면 되고, 음, 제한 없이 제한 없음 이렇게 하고 적용하고 추가하시면 됩니다. 그런 식으로 하면 이렇게 뭐 이백일 번, 이백이 번 이렇게 다 추가해서 쓰실 수 있고요. 음. 단일 구성해 놓으면 좋은 점이 나중에 이제 보여드릴 건데, 홈어시스턴트 뭐 삼바라는 애드온, 그러니까 컴퓨터나 스마트폰에서 쉽게 파일들을 홈어시스턴트 서버로 옮길 수가 있어서 뭐 그런 부분도 그렇고, 그 이제 아이티 다른 기기들 뭐 투야 관련된 제품들이나 와이파이 관련된 제품을 연결하기가 수월해서 이렇게 단일 구성을 하고 mesh 구성으로 설정해 두시면 이용할 때 편리하게 할 수 있을 겁니다. 그리고 이제 공유기들 다 추가하고 나면 디에이치씨피 서버 설정 들어오셔서 사용 중인 거 보시면 뭐 이백일, 이백이 설정한 게 있으면 누르시고 여기 설명 이렇게 쭉 적고 수동 등록해 주시면 요 위에 이렇게 디에이치 서버 이제 고정 아이피로 설정해 놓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해 놓는 게 나중에 혹시라도 뭐 공유기 아이피가 바뀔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설정해 두시면 뭐 오류 없이 쓰실 수 있을 겁니다.